동물도 하나도 죽이지 않고 나무도 하나도 캐지 않을 겁니다. 아무도 직접적으로 죽이지 않고 불사의 토템을 얻는 것이 오늘의 목표입니다. 예, 똑같은 애한테는 이렇게 어떤 못 얻든 연속해서 얻지 못해요. 십 분의 쿨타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 어 이렇게 짠!
오케이! 보트가 이렇게 좋은 걸, 좋은 문물이었구나. 다들 왜 이러는 거야? 안 나왔어! 젠장! 뒤에 미친놈들이 따라와요! 헤이 헤이. 아니, 이 멍청이들 왜 여기 자꾸 들어가 있는 거야? 자, 신규 직업, 신규 직업. 훈연기입니다. 훈연기. 아, 훈연기 좋아요. 훈연기 좋아요. 오! 좋았어. 철 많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이, 멍청이들. 아, 이러다 빠지는구나. 아니, 달인에서 띄워주는 거 아니었어? 살림탐험가 이렇게 빨리 띄워주는 거였어? 어디 있어 보자. 자자자자. 저 살림 저거 바꾸려면 나침반이 있어야 되는구나. 아, 밑에 redstone을 켜야겠구나. Redstone 켜기 귀찮은데?
Hello there.
Redstone 성직자가 팔지 않나? 에이, 그래, 여기서 해. 여기서 그냥 다른 문화의 장을 만들어. 좋아. 고맙다. 나침반. 아이씨! 살림저택 알려줘. 살림탐험가지도 하고 저 농부 좀 키우고요. 도구 키우고 갑옷 키우고 갑옷이 좀 짱짱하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레벨업! 뭐 어디다 쓰라는 거냐? 잠깐만, 이거 삽... 아, 재수없게 삽이 뜬 거네? 아, 철곡만 뜨면 바로 갈라 그랬는데? 아오, 환장한다. 네가 제일 똑똑하구나. 뭐지, 인간보다 더 제가 더 똑똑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바보도
거기서 철곡이 떴었어야 되는데. 거기서 아무리 제가 보기엔 애들을 못 죽이니까 엄청 뛰어다녀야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적어도 좀, 좀 애들 공격을 몇 번 버틸 수는 있는 그런 갑옷은 있어야 돼. 근데 지금 이제 와서 밑에 내려가서 광질을 하는 것보다 주민작을 하는 게 더 빨리 먹힐 것이다. 또 주변에 또 이런 데가 많았잖아요. 아, 거기 철도 엄청 많더만. 가서 한번 싹 캐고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니 거기서 철곡이 나왔어야 되는데 씨. 하다못해 행운은 아니더라도 곡괭이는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나무를 못 캐는 순간 하드해지는 마인크래프트. 역시 광질하기 어려운 데였으면 진짜 골치 아팠을 텐데 너무 다행이야. 아저씨, 사실 사실 이거 뭐 어디다 쓰라는 거야? <laughs> 이거 나니까 이렇게 사주는 거야. 어? <laughs> 이거 누가 쓰냐고, 누가 이거 사슬 레깅스. 어? 오! 와, 이게 진짜 나무 엄청 잡아먹는 건데 다 잘 됐다. 됐어. 레벨업! 독! 참 이해할 수 없는 아저씨일세. 보... 물갈퀴? 아저씨 물갈퀴 어디다 써요? 좋았어. 으! 아이고. 저기 종일 저기 흙을 깔았는데도 아, 들어가 있는 저 멍청이는 뭐지? 내가 이렇게 이 소의 반경을 제한해야 되니 너네 때문에? 와, 나 저 멍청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진짜 니값 제대로 안 해, 저 멍청이. 레벨업! 우와, 드디어. 효율수를 내고 수 있으면 짱이네. 이거, 이거 하나 바꾸면 되겠다. 됐어. 넌 클리어. 어쩌면 철곡이 아니라 저 삽이 나온 게 진짜 최고의 한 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됐어! 오! 다곡이야! 갖다 버려, 이 돌곡괭이 같은 거. 오! 와, 이 맛이지. 끝이 보이는 것 같군요. 와. 어, 너무 좋아. 와, 석탄 왜 이렇게 <laughs> 와, 석탄 엄청 많이 캐왔네.
A few moments.
쓰레기 같은. 화염으로부터 뭐, 뭐 그냥 보호를 줘야지. 아, 진짜. 니네 감 없다, 너 진짜. 너 감이 진짜, 와. 됐어.
이렇게 틈, 이렇게 준비해 나가서 안 좋을 건 없다. 와, 사과 십사. 사과 광, 강매당했네. 사과 강매당했어. 황당이나 팔아, 황당이나. 그렇지. 좋았어. 진짜 모든 준비가 끝났다. 진짜 많다. 이 정도면 됐다. 충분하다. 아유, 야. 빵은 내가 감사한 마음으로 제일 고생하신 분께 제가 감사의 마음으로 빵을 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일단 밑으로 내려갑시다. 여기가 웨스트, 사우스. 어, 이쪽으로 가야겠네. 이야, 너무 멀다. 진짜 너무 먼 거 아니야? 어, 말이 <laughs> 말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이 노란 게 바다겠죠? 이 갈색이 바다겠죠? 그치, 설마. 이제는 수영 안 해도 되기를. 오! 오! 진짜 다 왔다. 보여요, 여러분? 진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이제 슬슬 짙은 참나무 숲이 보여야 되는데. 오! 지참 숲! 쪽은 아니고, 근데? 딱 보여야 되는데? 사막이 보이는군. 어, 여기, 여기에 있나 본데요? 내가 지금 살짝 위니까 바로 앞에 있나 본데? 헉! 헐, 어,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우와, 진짜 크다, 여기. 헉! 딱 때마침 내가 딱 위에 있네? 너무 좋은데? 잠깐만, 제 나무를 못 캐잖아요? 근데 유리는 캘 수 있단 말이야. 유리랑 돌, 돌은 캘 수 있으니까 다행이다. 아, 나 일 층 정문부터 들어가야 되는 줄 알고 걱정했는데. 유리를 캐고 들어가서 소환사만 찾아서? 근데 어차피 이 정도, 이 정도면은 그냥 가볍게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저기다가 세이브를 하고. 오, 딱 여기 있는데? 얘한테 딱 훔치고 얘가 딱 주면 그거는 진짜 완전 대박. 어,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 <laughs> 가봅시다. 안 죽을 수도 있어. 안 죽을 수도 있다고. 안 나왔어. 젠장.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오면 어떡해. 안 나오면 어떡해.
아, 진짜 삼트 실패는 오버 아니야? <laughs> 일 층에도 소환사가 있나요? 내 기억에 일 층에는 소환사가 없었던 것 같은데. 아, 거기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그거 할까? 뛰어서 일 층 한번 쑥 내려갔다가 올라올까요? 달려! 어, 달리기 되게 빠르네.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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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씨. 안녕. 아씨. 뒤에 미친놈들이 따라와요. 여기 왜 이 난리가 나 있지? 아이씨. 제발 뛰어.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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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다 이상한 애들밖에 없어. 다 뭐 주지도 않고. <laughs> 음, 여기서 기다릴 거야. 어쩔 건데, 니들이? 아씨. <laughs> 왜 자꾸 오시는데요? 아, 정말 미쳐버리겠네, 나. 에잉, 땡. 꺼지쇼, 꺼지쇼. 에잉, 땡. 아이, 몰라. 그냥 기다리자. 어, 어두워지나봐. 오. 시끄럽네, 잠깐만. 아우, 시끄러워, 시끄러워. 어우, 좋아. <laughs> 훨씬 나아, 올라왔다. 기다립시다. 어쩔 수 없다. 요즘 있다가 얘네들이 이제 훔치는 게 다시 뜰 때쯤에 이제 갑시다. 가서 다시 돌려보면 되겠지. 얘는 밤도, 얘는 잠도 안 자나봐. 잠 좀 자, 이것들아. 이게 소환사가 없는 게 진짜. 신... 혹시 제 소환수, 소환수인가요? 아니지? 이게 소환사 오면 노답인데. <laughs> 음. 어, 됐다. 가뒀다. 아, 밑에 이 양탄자가 있어 가둬주는 거구나. 안 된다. 너 오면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아, 제가 딱 나왔으면 좋겠다. 이 좀비가 딱 풀리는 순간. 어?
못 맞췄지롱.
안 나왔어? 아이씨. 이게 말이 돼? 어, 삼 층. 안 나왔어? 아이씨. 어, 여기가 아니야.
으, 잠깐만! 뭐 오히려 나, 오히려 좋아. <laughs> 씨. 아니, 왜 없는겨? 왜 안 나오는 거야, 왜? 아이, 기다려봐. 없어, 여기? 아이씨. 아니, 왜 없는 거야, 왜, 왜? 뭐야, 쟤는? <laughs> 소환사! 어, 뭐 먹었다. 잠깐만, 나 뭐 먹었는데? 으. 어, 나, 나 못, 나, 잠깐만. 아! <gasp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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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 드디어. 몇 회 만에 성공한 거지? 제발. 와, 아니 이렇게 운이 안 좋다고? 이렇게 이렇게 안 떨어질 수 있나 불토가? 와, 진짜 너무했다. 와, 너무 빡셌다 이거. 아무튼 성공했습니다. <laughs> 살생 없이 아무것도 죽이지 않고 오직 소매치기로만 불사의 토템 얻기 성공. 우! 나 자신 고생했다. 진짜 고생했다. 이게 이게 아 갑옷 얻어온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네요. 이 갑옷 없으면 못 구해오네. 여기 미친 지역이네 여기. 우, 아무튼 오늘도 미션 성공. 우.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살림제르텍 당분간 안 올 거야.